몇 번에 뭐라고 썼어 이렇게 말 안 하고 그 문제 있잖아.
<laughs> 맞아.
도형 문제 막 구체적으로 무슨 문제인지 듣자마자 바로
<laughs> 혹시 킹 받는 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화낸다는 거.
약간 좀 약하게 열받고 어이없지만 화를 내긴 좀 애매한 상황에서 보통 킹 받는다고 하거든요. 오늘 킹 받는 거 한번 골라봅시다. 킹 받쥬? 할 말 없쥬? 어쩔 TV! <laughs> 수업 답 마킹 55555 대 수업 답 중에 2번 없음. 하나, 둘, 셋.
2번 없음.
5555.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 출제자 의도를 잘 파악을 해야 되는 게 2번이 없으면 말이 안 돼. 시험지가 성립이 하지 않아. 번호가 골고루 들어간다는 전제하에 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그럼 수능 시험은 골고루 5개가 딱 분포도가 일치하나요?
일치까지는 아니어도 비슷비슷하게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55555는요?
555는 나올 수 있지. 다른 데서 5가 아예 안 나와.
근데 뒤에도 5가 있으면요? 55555 455 455면요?
5가 너무 많아. 그것도 많은
<laughs> 근데 수학 답 중에 2번이 아예 없으면 최소한 4-5 문제는 틀린 거니까 킹 받긴 하겠네요. 오케이, 이건 2번 없는 걸로 갑시다. 수능 대박 났는데 수시로 대학 납치당하기 대 수시 최저 합 3인데 불수능 보기. 하나, 둘, 셋. 불수능.
납치당하기. 납치는 못 참지.
<laughs> 혹시 그 인터넷에서 제발 저는 이러한 좋은 대학에, 명문 대학에 들어올 자격이 안 되는 한심한 학생입니다. 제발 불합격 처리해주세요 했는데 합격시켰던 썰 봤어요?
처음 들어.
<laughs> 근데 수시 최저 3인데 불수능인 건 이게 희망 고문이에요. 봐봐요. 합리적으로 추론을 해보면은 수시가 최저 3이 나오는 학교를 지원했다는 건 난 되게 최상위권 수험생이다. 최상위권 수험생이고 최상위권 대학 정말 좋은 학과를 썼는데 수시가 붙었어. 그 불수능 볼 때 채점을 할 때 그 절망감. 수시로 대학 납치당한 건 수능 대박은 내가 운이 좋아서 된 거지만 어쨌든 적정 대학에 썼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학을 그나마 가냐 vs 못 가냐. 그러니까 재수 상황에선 하나 걸어놓고 재수하냐 아니면 못 가고 재수하냐의 문제니까 이거는 high risk high return이냐 low risk low return이냐 하면 전 당연히 high risk high return이 더 킹받는 것 같아요. 불수능에 최저 3을 어떻게 맞춰? 불수능엔 111만 해도 의대 가겠다.
전 그래도 납치당하는 게 더 싫어요.
왜요?
내가 원하지 않는 곳에 가게 될 수도 있고.
아니 원했으니까 썼잖아요 수시 일단.
전 그래서 수시 서울대만 썼어요.
<laughs> 납치당해도 굉장히 기분 좋은. <laughs> 수시로 서울대 납치당했으면 괜찮네. 시험 도중 샤프 고장나면 샤프 고치기 대 시험 도중 샤프 고장나면 컴싸로 풀기. 하나, 둘, 셋. 컴싸로 풀기.
샤프 고치기.
아니 근데 컴싸로 풀면 그 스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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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랑 시험지 접는 거 감당 안 되잖아요.
근데 샤프를 고치려면은 이렇게 손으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손에 다 땀나잖아.
평소 환경대로 시험을 풀어야 되는데 이거.
저 방금 다 고쳤어요. 아, 금방 고치잖아.
이렇게 입구에 걸릴 땐 금방 고쳐지는데 본체에 걸리면은 그건 진짜 힘들어.
어. 뭔데?
그건 진짜 신중하게 <laughs> 근데 뚫다가 샤프심 부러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럼 한 10분 날려먹을 수도 있어.
어. 10분?
그리고 막 손에 다 땀나고 컴싸로 한 두세 문제는 더 풀겠다.
저 일단 컴싸의 그 소리가 되게 좀 소름 돋는 것 같아요.
내신 시험지면은 컴싸로 풀긴 힘들겠다. 그 갱지라고 해야 되나? 일본 샤프 쓰면 잘 안 고장나더라.
제도 샤프가 진짜 좋긴 해요. 근데 우리 수능 샤프 써야 되잖아. 수학 5번부터 막히기 대 영어 듣기 1번 못 듣기. 하나, 둘, 셋. 5번.
5번부터 맡기기. 그럼 실제 경험담인데. <laughs> 진짜 불수능으로 나왔을 때 어떻게 5번도 어렵냐 이런 남 혼자만 어려운 건 줄 알고 아 조졌다. <laughs>
수능 시험이 어려우면 나만 어려운지 쟤도 어려운지를 몰라. 애매해서 킹 받고, 영어 듣기 1번 못 듣기는 좀 짜증나긴 하는데 대신 약간 애들 맞아 맞아, 그 얘기했어.
단체로 움직일 때
애들이 단체로 움직 하는 소리 들릴 때 그런 비장의 수? 이게 물론 컨닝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긴 한데 그 토익 시험장에서 그런 거 안 해봤어요?
토익은 그런 거 많죠.
남들이 딱 정답 나올 때 움찔 하는 게 있습니다.
이 페이지의 마지막 문제인데 막 3번이 지금 듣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람들 다 시험지를 넘기는.
어, 노하우 노하우. 일단 수학 전체를 망칠 것 같은 예감과 영어 듣기 1번 틀리는 거는 차라리 1번을 주죠. 그죠? 계속 부러지는 연한 샤프심 대 계속 책 찢어지는 오동나무 샤프심. 하나, 둘, 셋.
계속 부러지.
연한 샤프심. 이게 연한 샤프심은 그거 알죠? 뭐 조금 쓰려고 하면 또, 조금 쓰려고 하면 또, 조금 쓰려고 하면 또. 그래서 이게 책 찢어지는 오동나무 샤프심 상위 호환이에요. 왜냐면 똑 부러지다가 힘주면서 이렇게 샤프심이 똑 부러지고
샤프의 그 철제면이 이렇게 쓱 스치면서 시험지가 찢어집니다.
근데 오동나무 샤프심이라는 게 있어?
엄청 센 거 있잖아요. 시험지에다 각인 새기는 것처럼 필기되는 그런 샤프심 써본 적 있으시죠? 근데 그런 거 하면 또 잘 찢어집니다. 그러다가 지우개도 잘 안 듣긴 해요.
그런 거는 이렇게 풀고 뒷면 넘기면 다 파여있어. <laughs>
<laughs> 계속 부러지는 건 진짜 좀 킹 받는 것 같아요.
진짜 집중 안 되지 그러면.
수능고사장 앞사람 서연고 과자 믿고 오기 대 수능고사장 앞사람이 점심시간에 축구하자고 하기. 점심시간 이후 땀냄새 있음. <laughs> 하나, 둘, 셋.
축구!
축구! <laughs> 아, 이걸 인터넷에서 진짜 썰을 봤어요. 점심시간에 수능 때 누가 축구공 딱 들면서 저기 다 같이 축구나 합시다 했더니 다 같이 우르르 나가서 축구하고 5교시 쳤다는 거예요.
축구를 왜 하냐?
그러니까 남자들은 축구하면서 좀 머리를 환기하는 게 있어요. 근데 사실 축구는 안 하면 상관이 없는데 점심시간 이후 땀냄새 옷 때문에 전 이거 골랐어요.
저는 누가 말 거는 거 싫어가지고 상상만 해도 너무 싫어.
<laughs> 근데 서영고 과잠 입고 오는 거
그런갑다 하면 돼요.
이런 자존감 본받아야 됩니다.
그냥 정서연고인갑다.
<laughs> 아, 좋습니다. 옆자리에 이상형 짱녀 앉아있기 대 옆자리에서 매 시험마다 답 맞춰보기. 근데 이거 자리 못 피야. 하나, 둘, 셋.
안 맞춰보게.
짱녀 앉아있기. 아, 이게 답 맞춰보기는 내가 괜찮은 게 사실 제가 그 답 맞춰보는 애예요.
아, 이렇게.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야 편하게 다음 교시에 보지.
답을 왜 맞춰봐? 이미 지나갔는데. 아니, 이미 지나간 걸 돌이킬 수 없어.
아니,
앞으로 다가올 그거에 대비를 해야지, 그 짧은 쉬는 시간에.
기분 좋아서 다음 시험 잘 볼 수 있잖아요.
그럼 거만해져가지고 실수하지.
<laughs> 제가 수능 때 맞춰보면 안 된다 그러잖아요. 수능은. 수능 답을 항상 맞춰보던 형들이랑 모여가지고 우리 서로 딱 한 문제씩만 맞춰보자. 한 문제 서로 기억나는 거 딱 말하자 해서 넷이서 합의를 봐서 딱 한 문제만 맞춰보기로 했어요. 그게 저 확률 문제였던 23번 문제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그거 딱 틀렸어요. 그것만 알고 딱 외국어 영역을 보러 갔는데 와, 그게 계속 생각나는 거야. 너무 불편한 거야.
수학 하나 틀렸다고 그냥 특정하고.
하나 맞춰봤는데 하나 틀렸잖아. 그러면 엄청 많이 틀렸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엄청 불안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수학이 약간 그런 게 있어. 풀어도 내가 날 못 믿어.
<laughs>
국어나 영어나 과학은 무조건 이거다 이런 게 있는데 수학은 내가 어디서 치명적인 실수를 했을까 봐.
아니 근데 혹시 옆에 이상형 짱남 앉아있어 본 적 있어요? 공부할 때?
전 근데 옆에 누가 있던 말던 관심 안 줄 것 같은데.
내가 잘 보이고 싶은 사람이 옆에 앉아있잖아? 이거 공감하는 사람들 진짜 많을 거야. 이상형이 앉아있으면 숨 쉬는 거, 이렇게 허리 피는 정도, 어깨 정도, 약간 문제 풀 때 동그라미 치는 속도, 동그라미 치는 세기, 내 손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눈을 몇 번이나 깜빡일지, 이거 다 신경 씁니다.
근데 그 옆 사람은 신경도 안 쓸 텐데.
아, 근데 나는 신경이 쓰여요. 그 혹시 수동으로 눈 깜빡여 본 적 있어요? 지금부터 당신은 수동으로 눈을 깜빡이고, 수동으로 숨을 쉬고, 수동으로 <laughs> 미쳤나봐. 옆에 짱녀가 앉아있으면 내 모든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다 어색해집니다.
짱녀는 신경도 안 써요. 있는지도 모를걸?
혹시 지금 좀 신경 쓰여요?
아니요. 근데 옆에서 답 맞춰보는 거는 겁나 신경 쓰여. 안 듣고 싶어도 다 들려. 몇 번에 뭐라고 썼어 이렇게 말 안 하고 막 그 문제 있잖아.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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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막 그 도형 문제 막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무슨 문제인지 듣자마자 바로 머릿속에 떠오르게 묘사를 한 다음 답을 말하는 거라서 그거는 들으면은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어.
<laughs> 어, 어, 알겠습니다. 사실 제가 항상 그랬어요. <laughs> 그럼 이건 답 맞춰보기로 가죠. 오케이.
수능 하루 전날 짱녀에게 고백받기 대 수능 하루 전날 짱녀에게 차이기. 하나, 둘, 셋. 고백받기.
아, 이거 어렵다 너무.
<laughs> 차이면 짜증나긴 하는데 사람이 진짜 수세에 몰리면 아, 이거 생각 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오히려 눈물 나겠죠?
눈물 안 나요?
근데 복수하겠다는 마음이 막 들잖아요. 근데 복수하는 방법, 수능 잘 보기, 좋은 대학 가서 떵떵거리고 살기. 근데 고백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사실 그 짱녀가 나를 조지려고 하는 걸 수도 있어. 내가 전날 너한테 마음의 동요를 줘서 수능을 망치겠다. 진짜 거의 암살자 수준이야. 전날 고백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고백받기는 킹 받진 않는데 결과론적으로 나중에 보면 엄청 후회할 수 있고, 차이기는 그때는 킹 받는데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면은 차이는 게 낫지.
근데 차였는데 수능 망하면?
차이고 수능 망하면 이제 재수해야지 뭐.
<laughs> 근데 고백받고 수능 망하면 그래도 연애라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망하게 하기 위한 밑밥일 수도 있다.
아, 근데 이게 암살자 성격이 너무 강해서.
함정, 함정.
오케이, 고백받기. 앞사람이 볼펜 딸깍딸깍, 앞사람이 시험지 있는 힘껏 넘기기. 하나, 둘, 셋. 힘껏 넘기기.
딸깍딸깍.
이거 힘껏 넘기기는 그래도 비특이적으로 몇 번 안 나오잖아요. 근데 딸깍딸깍은 그 사람이 문제를 고민할 때마다 습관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더 킹 받는 거 고르는 거잖아.
그러네. 그러면 딸깍딸깍.
딸깍딸깍이 계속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짜증나. 자기 딴에는 고민한다고 계속 이러고 있는 건데 이게 진짜 짜증나지 이게.
와, 진짜 킹받는다 이거 진짜.
끊임없이 하는 거.
아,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계속하는 사람이?
이렇게 할 수도 있지 뭐.
아, 이거 진짜 열받는다.
이건 진짜 못 참지.
오케이, 이거는 딸깍딸깍으로 가겠습니다. 쉬는 시간에 답 맞추자고 조르는 친구 대 쉬는 시간에 망쳤다고 우는 친구. 하나, 둘, 셋.
답 맞췄다고 저 <laughs> 아니, 답 맞추는 거 진짜 너무 싫어.
우는 친구. 아니, 답 맞추자고 조르는 건 거절하면 되는데 우는 친구는 이거 어떻게 해? 아, 야, 나 시험 봐야 돼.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아니, 답.
근데 쉬는 시간에 망쳤다고 우는 친구는 사실 망쳤다고 우는데 알고 보니까 나보다 잘 봤을 수 있습니다.
응, 맞아. 그럴 수.
이거 진짜 이거 아시죠? 그런 상황 알아요?
그러니까 시험을 보고 그게 눈물을 유발한다는 거는 그 사람한테 시험이 엄청 크다는 거고 시험을 준비를 엄청 많이 했다는 거야. 그럼 얘는 공부 잘하는 애일 확률이 높아. 그러면은 뭐 울든지 말든지. 그러니까 이거는 신경을 안 쓸 수 있다는 거지. 또 저런 애 하면 되고 또 저러고 1등급 받겠네.
<laughs> 혹시 하나 틀리고 운 적 있어요?
싫어. 그냥 울면 우는갑다 하면 되는데 답 맞추자고 조르는 애는 나한테 뭔가 지금 내 답을 내놓으라는 거잖아. 덜 맞춰보자고 그래 하면서 이제 쉬는 시간 내내 짜증나 있는 상태고 울고 있어.
응.
그러면은 아, 우는갑다. 나도 못 봤어 이러면 되는 거잖아.
스터디 카페 옆자리에 전 여친 대 스터디 카페 옆자리에 애정행각 커플. 전 여친.
제때
<laughs> 이건 진짜 진짜 너무 불편하지.
집에 가야 돼.
애정행각 커플은 근데 보통 이런 거 한번 해주면 퇴치 가능한데 전 여친이 있는데 하면 얘가 옆에서 뭐야? 나 의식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더 복잡해지잖아요. 저는 그렇게 애정행각 하다가 나가면 더 신경 쓸 것 같아요.
왜?
저 지금 뭐 하러 나온 거지?
아니, 그걸 왜 신경 써? 남들이 뭐라고?
<laughs> 아니, 상상되잖아요.
아, 그럼 그건 어때? 애정행각하는 커플 중 여자가 전 여친.
재밌으셨어요?
빙의하니까 좀 짜증났던 것 같아. 킹 받았을 것 같아.
안녕.